아유, 덥다. 더워. 아니, 오늘은 또 어떤 녀석이 들어온 거야? 땡모반? 이 자식은 또 뭐야 이거? 사람들의 마음을 속이다니 재질이 좋지 않구만. 야, 들여보내.
안녕하세요, 형사님.
너는 잡혀 들어온 지 이제 굉장히 기분이 좋아 보인다. 앉아.
네, 형사님. 선글라스 멋있죠?
야, 땡모반.
에?
너는 잡혀 들어왔는데 지금 뭐 액세서리가 왜 이렇게 많냐? 모자 벗고 안경 벗어.
아, 제 시그니처인데.
당장 벗어.
차라라라라라라. 아, 근데 솔직히 이건 좀 풀어주시면 안 돼요? 너무 불편해요.
야, 너는 지금 네가 무슨 죄를 짓고 들어왔는지는 알고 있니?
모릅니다.
와,
달콤
지금부터 내 말 잘 들어. 이 무더운 여름날 사람들을 달콤함으로 속였다는 사기죄로 들어왔어. 너 대한민국에서 사기죄가 얼마나 악질적인 범죄인지 알고 있니? 나도 씨. 됐고, 지금부터 피의자 신문 들어갈 테니까 거짓말할 생각은 죽어도 하지 마라.
아유, 그럼요. 저는 다 거짓 없이 말할 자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 좀 풀어주세요.
풀어주면 다 말할 거지?
진짜, 진짜.
오케이.
오! 나머지는요?
응? 됐잖아.
아, 치사하게 한쪽이네. 치사 빡, 똥빡.
자, 지금부터 조사 들어갈 테니까 거짓말 하지 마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Come on!
이름이 땡모반이 뭐야 이거?
형사님, 땡모반 모르십니까? 이게 올여름에 가장 핫한 이름인데요. 인생 핫하셨네.
너 처음부터 너무 세게 들어오는 거 아니냐? 됐고, 국적이 어디야?
태국입니다.
태국?
네!
특이하네.
이 땡모반이 태국어로 땡모반. 땡모는 수박이라는 의미고요. 빤이 아니라
야, 너 공부 많이 안 해왔지?
아니에요! 얼마나 열심히 공부했는데요. 제 이름이잖아요. 다시 말씀드릴게요. 땡모가 태국어로 이게 수박이라는 의미가 가지고 있거든요.
수박?
네, 이렇게 수박. 그리고 빵! 이게 음식이랑 약간 이렇게 섞이면 쉐이크가 된다는 그런 의미예요. 그래가지고 이 수박을 믹서기에 갈아가지고 만든 음식이다라는 의미죠.
생각보다 준비를 많이 해왔네. 그런데 야, 설탕도 안 들어갔는데 달달한 맛이 난다고? 솔직히 말해. 너 설탕 넣었는데 안 넣었다고 거짓말 치는 거지?
속고만 사셨네. 저희는 아무거나 넣은 게 아니라 무려 당도가 십일 브릭스 이상 되는 제품들만 넣어가지고 설탕이 전혀 들어가지 않았어요. 아시겠어요?
아, 근데 어.
아시겠어요? 오케이.
아니, 그러니까 설탕을 한 톨도 안 넣었다는 거야?
맞아요. 거기다가 저희는 산무라고요.
산무? 그게 뭐야?
무색소, 무설탕, 어, <laughs> 무색상. <laughs> 무설탕 뭐였지?
빨간색이잖아. 색깔이 있는데? 너 공부 안 해왔지? 다시 앉아.
음, 거기다! 저희는 삼무라고요. 무첨가, 무설탕, 무색상. 아무것도 안 들어갔다고요. 정말 저희는 아무것도 넣지 않고 only is 수박.
근데 이상하다.
왜요?
응? 씨를 안 버린다는 게 좀 이상한데? 응? 그게 가능해? 너가 그렇게 말로만 해서는 내가 절대 못 믿겠다.
오케이! 다 물어보세요. 얼마든지 다 대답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내가 정말 허를 찌르는 질문을 하나 하지. 다른 곳에서도 수박을 만드는데 다른 곳이랑 너희랑 다른 게 뭐야? 너 뭐 돼?
잘 들어보세요.
그래.
저희는 이 제품뿐만 아니라 제조 과정까지 신경을 썼다고요. 그러니까 딴 데로 비교하면 안 된다고요. 제조 과정까지 싹 깨끗하게 싹 정성스레 싹.
제조 과정에도 신경을 썼다고?
에, 당연하죠. 이 해썹 시설을 보세요. 짜자잔, 짜자잔. 저희는 이렇게 어? 깔끔하고 안전하고 이렇게 완벽하게 정성 들여서 수작업으로 다 한다니까요.
아니 진짜 손으로 다 하시네?
그러니까요. 이게 다 수작업으로 진행되고 있어요. 거기다가 저희는 이 씨 있죠? 이 흰 씨들은 다 남겨서 같이 갈아버린다니까요.
씨를 바르지 않고 그대로 넣는다고?
에 수박 씨 바르지 않고 다 넣습니다. 흰 씨. 수박 흰 씨 바르지 않고 다 넣습니다.
수박 흰 씨는 그대로 다 넣는다고?
네! 저희는 이만큼 수박이 진심이에요. 손님들이 먹으실 음식인데 저희가 대충 기계로 만들어서 되겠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안 되지.
그죠?
응.
잘못했죠?
어.
그러니까요! 해썹 시설 완벽, 수작업, 깔끔, 안전, 오케이?
깔끔, 안전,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이제 좀 믿을, 믿을 수 있겠죠?
너 이런 건 언제 다 준비하냐?
형사님이 이렇게 안 믿으실까봐 제가 이렇게 촥 준비해왔죠?
땡모반 이거 순진한 줄 알았더만 생각보다 영특하구만.
아?
야, 그래, <laughs> 그만 좀 하자.
그만해? 알았어, 알았어.
그런데 뭐 전체 다 넣었다고 해서 좋은 게 있어?
당연히 있죠. 쿠쿠르비타신이라고 아십니까?
뭐 쿠르쿠르 비타민? 그게 뭐야?
쿠쿠르비타신이요. 암이 원인이 되는 활성산소를 막아주는 데 도움이 되는 그런 완전 슈퍼푸드라고요. 거기다가 씨에는요, 리놀렌산이라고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춰주는 도움을 주는 그런 성분이라고요.
아, 니물레산.
아시겠어요?
그럼 몰래 사야 되는 거구나, 그지?
아, 스트레스 받아.
아, 성분. 아니, 리놀레산 알지. 알아.
쿠쿠르비타신이랑 리놀렌산 아시겠어요?
야, 근데 어른들은 말이다.
응.
무더운 여름날에는 그 삼계탕에 뜨끈한 국물로 여름 나는 거다, 임마.
어디서 꽃모 냄새가 나는데? 꽃모, 꽃모! 아니, 그렇게 먹으면 땀 냄새 나요, 형사님.
땡모반처럼 시원하고 상큼하게 과일향나게.
들어올 때부터 냄새 났냐?
A little bit money, a little bit money.
땀 냄새는 좀 아니긴 하겠지?
당연하죠. 솔로시죠?
어.
겨드랑이 냄새 한번 맡아보세요. 아! 여기까지 나요! 이게 이렇게 땡모반처럼 향긋한 걸 먹으면 이 배출되는 땀 같은 것도 향긋하게 좀 이렇게 된다고요.
야, 일로 와봐.
아시겠어요?
아니, 너 향긋한 냄새가 나긴 난다, 야.
하!
그럼, 응? 한번 가지고 와봐. 먹어보게.
빠라라라라라라. 제가 또 서비스 이렇게 완벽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이게 그렇게 맛있다고?
땡모반의 향기까지 더 첨가해드렸습니다. 드셔보시죠. 잠깐! 드세요.
야, 왜 이렇게 맛있냐?
하하하하하! 당연하죠. 누가 만들었는데요.
아, 이게 설탕이 하나도 안 들어갔다고?
아,
엄청 단데?
맛있죠?
응. 뭐가 나 지금 마셨는데 어떠냐?
아, 겨드랑이는 좀 내려요.
아직까지.
아, 어, 그건 조금, 조금 그래.
아직 향기 안 나냐?
뭐 얼마나 마셨다고 향기가 나겠어요. 맛있죠?
어, 야.
아, 잘 드시네.
아, 진짜 맛있어.
그쵸? 음. 아우, 웃음꽃이 활짝 폈어.
뭐가 나 혹시 더 먹을 수 있어?
당연하죠. 백 개도 갖다 드릴 수 있어요. 근데 그것 좀 줘봐요.
이거?
응. 이거 주시면 제가 갖다 드릴게요.
진짜?
응.
진짜지?
기다려요?
진짜지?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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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와.
당연하죠.
어.
알았어요. 기다려요.
어? 아니, 되게 잘 만들었네. 아, 어우, 시원해. 어우, 시원해.